네, 안녕하십니까, 서드사인입니다. 어, 저번에 don't escape 투를 올렸었는데요. 음, 제 기억에는 분명 이것도 언젠가 한번 올렸다는 기억이 있어요. 근데 찾아보니까 없더라고요. 음, 유튜브가 지웠을 리는 없고 방송 때 했었나? 아무튼 Don't Escape입니다. 음, 전체적인 내용을 제가 올리진 않았을 테니까 관련해가지고 이게 어떤 건지 그리고 또 어떻게 진행이 돼야 되는지를 한번 보여드리면서, 요 스크립트 윌더라는 사람 있잖아요. 이 사람 참 게임 잘 만드니까 아머게임스 들어, 아머게임즈 들어가셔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라면서 시작을 해보죠. 자, 한 방에서 일어났다. 나는 늑대인간이다. 난 오늘 사람들을 죽일 것이다. 그러니까 나를 도망치게 하지 말아라 라고 합니다. 어, 기본적으로 속성은 똑같아요. 저번과, 그러니까 이 편과 다른 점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간에 그 기한이 있어요. 기한이 있어서, 기한이 없어서 죄송합니다. 아, 기한이 없기 때문에 그것들을 잘 활용을 하면 됩니다. 어, 오랜만에 해가지고 좀 헷갈리긴 하는데, 어, 이렇게 막 이것저것 꺼낼 수 있는 것들이 있었을 거예요. 맞아. 어, 일단 요거는 닫을 수 있는 건 다 닫아놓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어, 여기서 못 나가게 하면 됩니다. 못 나가게. 간단해요. 나 자신을 못 나가게 하면 되고요. 어, 뭐 여러가지 메시지가 있는데 여기 보면은 허발 뭐 여러가지가 있어요. 자, 우선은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은 최대한 얻어놓고 가보도록 합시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렇게, 어, 이거 마우스 커서가 회색으로 바뀔 때가 있어요. 이때가 인터랙션이 된다는 소리거든요. 자, 이 정도일까요? 음, 여기서 이제 빠질 수 있는 것들이 없을 것 같아요. 자, 우선, 어, 이걸 닫아버리면 너무 어두워지니까, 음, 우선 빛을 좀 밝혀놓고요. 해야 될 게 있습니다. 우선 이게 tinderbox가, 그쵸, 불을, 아, 불을 켜야 되는데 나무를 넣고 불을 켜면 좀 밝아지겠죠. 좋아요. 밝아질 거고요. 이건 잠갔으니까 그렇게까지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어, 뭐가 있었는데, 후크. 제 기억으로는, 아, 그쵸. 요 밑에 뭔가 있습니다. 허브라던가 고기라던가 기타 뭐 그런 것들이 있어요. 자, 이제 그러면 일 차적인 준비는 끝났습니다. 음, 여기다 뭘로 해야 되더라? 허브 넣고.
허브 넣고 mushroom 넣고, 그리고 뭔가 하나 더 넣어야 된다고 제 기억으로는 spice까지 넣으면은 뽀글뽀글해지죠. 이 상태에서 요거에다가 쓱 넣으면은 자, potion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어, 사실 그래요. 이게 음, 뭐라고 해야 될까? 이렇게 잠갔고요. 밀어넣어요. 어. 뭐라고 해야 될까? 이걸 모르고 플레이하면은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왜냐면은 각각의 열쇠들이 뭘 어떻게 바꿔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모르기 때문에 안 그렇게 그렇 그런데 실제로 요거 같은 경우는 그렇게 빡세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어, 이것도 체인을 걸어, 아니야. 못질을 해야 되는구나. 아니야. 자, 뭔가 도끼로 해야 되는 게 있었는데, 맞아요. 도끼로 요거를 부수면, 아, 안 되구나. 도끼로 얘를 부수면 요렇게 플랭크를 얻을 수가 있죠. 어, 지금 굉장히 빠르게, 어, 잠겼죠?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어, 이해를 좀 해주셨으면 하는 게, 어차피 뭐, 음, 비슷한 거니까. 자, 지금 저기서 제가, 제가 헷갈리는 부분이 뭐냐면, 막을 수 있는 부분은 다 막았어요. 체인, 그러니까 이 체인으로 묶어야 되는 게 어디를 어떻게 묶어야 되는지 지금 좀 헷갈리거든요. 음, 얻을 수 있는 건 다 얻었고, 체인으로 나를 묶나? 오케이, 그리고 오케이, 이렇게 두 개가 됐습니다. 이제 어, 그래요. 모든 준비가 완료가 됐어요. 어, 뭔가 굉장히 빨리 끝났긴 하지만 일단 움직일 수가 없다고 하죠. 자, 여기서 시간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Finish game 끝낼까요? 끝내죠. Go! 늑대인간으로 변신을 하였습니다. 스태미나 백 퍼센트. 난 늑대인간이 되었다오. 늑대인간은 배가 고팠습니다. 살코기가 먹고 싶었죠. 음, 뭐 줄을 끊어내는데 십 퍼센트의 스태미나를 활용했습니다. 체인을 끄는데 다시 또 십오 퍼센트의 스태미나를 활용했겠죠. 음, 고기가 보이네요. 오 퍼센트가 끝났습니다. 아이구야, 먹었더니 힘드네요. 이십 퍼센트가 깎였어요. 음, 문을 밀치는데 나머지를 썼고, 그쵸? 락을 없애는데 나머지가 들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완벽하게 돼요. At last, werewolf was free. 달아나긴 했지만 다행히도 아무도 죽지 않고 끝났어요. 음.
그러니까 어차피 이게 그 독이랑 뭐 여러 가지 그 장치 때문에 얘가 못 나갔으니까 결국 아무에게도 들키지 않고 어, 깔끔하게 나가게 되었습니다. 사실 어, 이게 끝이에요. 어, 근데 이렇게 알고 하면은 정말 별거 아닌 영상이고 별거 아닌 게임인데 이 그 요소 하나하나들을 파고들기 시작하면 이게 굉장히 재미있는 게임이 돼요. 그러니까 아, 이거 처음에 말했어야 되나? 잘, 잘 모르겠다. 여튼간에 Don't Escape라는 게임은 참 잘 만든 게임이고 스크립 빌더라는 사람이 지속적으로 뭔가 하나씩 내놓는데 어지간한 그 게임들보다는 음, 좀 그래픽 좋은 게임들보다는 훨씬 괜찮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면서 Don't Escape였습니다. Don't Escape였습니다. 나 왜 이렇게 발음이 안 될까? 미쳐버리겠네. 아무튼 전 서드사인이었고요. 여기까지 할게요. 끝!